구월 삼 주차 바차타 연습 고!
뭐가 있다니까. 탁 할 때 상대 긴장할 때 같이 긴장을 해서 그냥 반응할 수 있어. 풀 때는 같이 풀어줘야지. 그렇다고 그 정도로 무조건 방금처럼. 놓으면 안 돼. 놓는 건 내가 선택이라니까. 방금처럼 어 놓으면 안 돼. 걸려있으면 걸려있는 데까지 또 걸려있으면 걸려있는 데까지 놓는 건 내가 놓는다고. 그러면 그러면 안 돼. 계속 이래 반응한다고 생각하면 돼. 계속 이래 반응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제 빨리 움직이지, 손이.
손가락 여기 보면은 손가락이 커넥션이 연결되어 있는 거를 연습하는 건데, 커넥션이 그러면 상대의 리딩 신호를 어떻게 해석하냐. 그러니까 리더 입장에서는 영과 일 이진법만 있으면 되는 거지. 신호를 준다 안 준다 둘. 그러니까 팔에 힘이 없어야 되는. 없다가 리딩을 줄 때는 긴장을 하면 상대도 같이 긴장을 해서 그 모멘텀을 이용해서 턴을 돌리기도 하고, 역동적으로 턴을 돌리기도 하고, 봐봐,
뭐가 있다니까. 탁 할 때 상대 긴장할 때 같이 긴장을 해서 그냥 반응할 수 있어.
돌리기도 하고,
풀 때는 같이 풀어줘야지.
갑자기 또 돌리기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상대가 긴장할 때의 소리를 정확하게 읽어야지 이게 가능한 거. 그러면 뭐 어, 이거 커넥션의 유지는 그래 한다 하더라도, 그러면 커넥션을 언제 풀어야 되냐. 자, 이거 봐봐. 지금 손가락 걸려 있지. 손가락 이게 걸려 있지. 걸려 있는 상태에서 어, 거의 손 한 손마디 하나 정도, 손가락 하나 정도만 걸려 있는데, 빨로 여자 입장에서 상대를 가면서 내가 풀었을까 상대가 풀었을까? 상대가 푼 거야. 나는 풀 생각이 없는데. 또 왼손을 올릴 때 다시 걸려 좀 더 또, 또 풀렸지. 다시 또 더 내려갔는데 이쯤에서 풀렸지. 풀 생각이 없어. 나는 풀 생각이 없어. 그러면 끝까지 다 있어야 돼. 끝까지. 다시 한번 볼까?
놓으면 안 돼. 놓는 건 내가 선택이라니까. 방금처럼 어 놓으면 안 돼.
또 놨지.
걸려있으면 걸려있는 데까지 또 걸려있으면 걸려있는 데까지 놓는 건 내가 놓는다고.
그렇지. 저렇게 돼야 돼. 그래야지 팔에 힘이 안 들어가.
그러면 그러면 안 돼. 계속 이래 반응한다고 생각하면 돼. 계속 이래 반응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제 빨리 움직이지, 손이 빨리. 이렇게도 되고 손이
아무 문제 없이 저게 되는데, 상대가 힘이 주는지 안 주는지 손가락에만 걸려 있어야 되는데, 상대가 내 손가락을 잡는다든지 손을 잡아버리면 내가 놓고 싶을 때 놓지를 못하는 그런 우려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저럴 때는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손가락에만 힘을 주고, 관절에는 상대가 긴장도에 따라서 상대가 일을 주면 일만큼, 이를 주면 이만큼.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건 경험이 쌓여야지. 무작정 처음에는 초보들은 몸 전체가 경직되니까 힘이 많이 들어가지만, 자꾸 자꾸 경험이 쌓이고 계속 의식하다 보면 힘이 풀리고, 힘이 많이 풀리고 많이 풀리면은 스펙트럼이 넓어지니까 그거는 각자 숙제.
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그러니까 손가락이 내가 리더가 언제든지 풀 수 있을 때 리더는 놓으면 되니까. 그래 되면 저런 패턴 이런 패턴 다 할 수 있는 거지. 막 턴하고 손에 안 놀리잖아. 어, 저런 것도 스텝 하면서도 할 수 있는 거. 요게, 요게 가능한 기술이 되고. 요거는 스톱. 이게 자 봐봐, 무게 중심이 올라올 때 올라왔잖아. 올라오면서 올라오면서 이까지 앞으로 쑥 있고 갔어. 측면으로 가면서 골반도 같이 움직여 버렸다. 이래 되면 안 된다고. 지금 상체만을 주고 있는데 골반까지 내, 나도 무게중심 여기 있는 상태에서 상대의 무게중심을 보내지도 않았는데 골반까지 가버리면 모양이 이래 나와. 내가 원하는 거는 봐봐, 다시 처음부터 가면 다시 리버스에서 해석해서 다시 리버스로 올라가면서 만들었어. 이 선을 만들고 앞으로 숙이는 거 만들고 돌아가면서 이까지 좋은데 여기 무게중심이 계속 여자 오른발 왼발이지. 왼발이 무게중심 사이에 되는데 지금 갔, 갔잖아. 지금 살짝 가지. 오른쪽으로 가지. 갔다가 오지. 그럼 골반까지 움직이는 거 보여가지고 통 뒤에서 보면 통짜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고. 이래 되면 모양이 안 나와. 모양이 의식해야 돼. 이거는 한 다리에서 할지 박아놓고 할지 한 다리에서만 할지 왼발에서만 할지 오른발을 할지 같이 할지 그거는 명확하게 구분해야 돼. 그거 연습했고,
몸을 틀고 걸어가고, 몸을 틀고 걸어가고, 몸을 틀고 걸어가는 게 다른 동작이야. 그럼 연속으로 보이니까 몸이 틀린 거지. 이 상체만 트는 게 아니고 몸 전체가 통째로 튼다는 게
스텝 턴 스텝 턴.
디뎠어. 일, 이,
일, 이,
삼, 사.
요 동작을 하려면은
많이 디디라고 안 하면 쉽다고. 똑같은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똑같. 안 디디고 있을 때는 스텝, 스텝, 스텝하고 그렇지. 스텝. 그렇지. 균형 잡는 게 중요하지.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가야지. 시선 흐트리면 시선은 앞으로. 그렇지. 요래 되면서 요 몸매가 이렇게 여기서 웨이브를 넣으면 이래 되는 거지. 웨이브를 넣으면은 웨이브를 넣으면 이래 되는 거지.
뭐야?
아니, 균형 잡은 상태에서 웨이브를 할 수 있다고. 균형 잡은 상태에서는.
뭐야?
자, 그렇지. 그런 식으로 가야 된다고. 너무 과하게 뛰지 말고 틀리는 만큼만 싸. 자, 여기서 만약에 웨이브를 주면, 자, 디디고, 디디고. 너 디디를 생각하지 마. 몸 틀면 디디 생각하지 마. 그래. 디디 기준에 디뎌. 디디 기준에 디뎌. 그래야지 해석할 수 있어. 자, 이것도 이렇게 똑같이 어, 디디는 걸 왜 무시하고 있어? 봐봐. 디디게 하는 거하고 이동하게 하는 거는 구분해야 돼. 자, 디디게 했어. 다운, 다운 구분해야 돼. 디디게 했지? 이동 구분해야 돼. 내가 스텝 가고 상대를 안 움직이게 할 수도 있거든. 닿여있는 커넥션에 집중해야 돼. 내가 이럴 수도 있다고. 얘는 계속 그 발을 유지하고 있어야 돼. 그 밸런스 들려고 하지 마. 발 그냥 딱 붙이고 있어. 그렇지. 딱 탭하고 있어. 그냥 밸런스 유지하고 있고. 무게만 안 움직이고. 그냥 이럴 수도 있다고. 이럴 수도 있다고. 그러면 니는 계속 오른발을 유지하고 있든지 아니면 리듬 타고 있든지. 그러다가 다시 프레임 들어가서 이동하면 그냥 이동하는 거야. 다음 발 툭 나가지 마. 균형만 잡아. 균형만. 균형만 잡아. 확실하게 끝까지 다 균형만 잡아. 계속. 발을 보통 눌러줄 필요 없고 내가 감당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스텝만큼 균형만 잡아. 커넥션에 더 이상 연결 없을 때까지. 세울 때는 상대가 체크를 걸어. 못 가게. 상대가 못 가게 건다고. 안 가게 하면 그냥 쭉 가는 힘을 관성을 살리면서 가면은 또 여기서 걸려. 그러니까 미리 서지도 말고 미리 그 뭐 판단하지 마. 상대가 또 무슨 동작을 할지. 다운도 할 수 있다고. 아니 이 상태에서 바로 뒤로 가는 척하고 바로 이것도 할 수 있잖아. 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선택은 어떤 것든지 할 수 있으니까 공격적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다시
이걸 얘기하는 거는 커넥션이 팔에 유지된 팔과 어깨 뭐 이런 데 닿여 있는 거를 커넥션 연결 부위라고 한다면 상대가 이동하게 하느냐, 멈춰 있느냐, 몸을 상체만 트느냐, 몸통을 트느냐, 이거를 명확하게 해석을 해야 돼. 패턴을 외우는 게 아니라 이런 걸 해석해야 돼. 상대가 기역을 말하는지 A를 말하는지 B를 말하는지 명확하게. 그럼 별거 없어. 닿여 있는 분 집중하고 닿여 있는 긴장도를 생각하고 상대가 앞으로 가는지 봐봐. 앞으로 갈 때 봐봐. 내가 왼발 디디고 나보다 늦어야 돼. 나보다 늦는 게 스텝이 리딩, 리더를 준 리더, 리더 입장에서는 나보다 스텝이 느리, 느리게 가는 게 정상이야. 나보다 빨리 걸어가는 거는 예상한 거지. 예상. 아니면은 어 맞지. 예상한 거지. 자, 봐볼까.
계속 발을 보통 눌러줄 필요 없고 내가 감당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스텝만큼 균형만 잡아.
어 지금은 괜찮지.
커넥션에 더 이상 연결 없을 때까지. 세울 때는 상대가
그러면 서는 거는 언제 서냐? 상대가 상대가 서면 나도 설 수밖에 없어. 왜? 프레임이 유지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서는 거에 대해서 미리 어, 판단을 내려버리면 패턴을 봤는데 굉장히 제약이 크다. 그거 한번 잡았고.
자,
그러면서 요거는 당근? 자, 요렇게 하는 거지.
발 움직이지 마. 몸 틀게 있다고 없다.
또 많이 디디려고 그러면 힘들어. 감당할 수 힘들어. 이거 트는데 이거 흔들리지 마. 남들이 많이 힘 많이 주면 흔들려.
여기 이게 왜, 왜 흔들릴까? 이 봐봐. 얘가 감당할 수 있는 스텝을 벗어났다든지 아니면 발을 들고 있잖아. 발을 들고 있으니까 밸런스를 잡기, 발은 탭 찍고 있어, 탭 찍고 있어, 탭 찍고 있으면 그 순간 흔들리더라도 그걸 찍으면 되는데 얘는 발을 들고 있어가지고 밸런스를 잡기 힘든 거고, 또 사람마다 이게 근육이 조금 없어져 가지고 또 이렇게 그게 틀을 틀릴 수도 있는 거고, 요런 거는 움직이게 하면, 자, 움직이고 몸을 튼다. 아직 스텝 안 디뎠지. 자, 스텝 디디게 상대가 움직인다. 그러고 몸을 튼다. 아직 발 안 갔지. 나 발 안 갔지. 남자는 발 안 갔는데 벌써 발을 내밀고 있지. 그러면 밸런스가 깨지는 거야. 나보다 빨리 디뎠잖아 이거. 어, 이런 식으로 되면은 리딩 받기가 굉장히 덜컹덜컹해. 못 받는 건 아니지만 덜컹덜컹해. 깔끔하게 리딩을 받기가 힘들다.
스텝하고 틀고 스텝하고 틀고 스텝하고 틀고.
틀고,
방금 방금 왼쪽으로 들어갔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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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라고. 시선을 앞으로 보고
이게 그거네. 핑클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그 춤의 스텝이네.
빨리 하지 말고. 자,
맞지? 아, 몰랐는데.
이 지금 스텝하고 움직이 몸이 튼다고 빨리빨리 밸런스가 안 잡힌 사람 그래 하지 말고 스텝하고 틀고 스텝하고 틀고 스텝하고 틀고 스텝하고 틀고 스텝하고 틀고 하라고.
아, 막상 본게 그, 그 느낌 나네. 앞으로 나올 때 사람들 스텝 틀고 스텝 틀고. 요, 요, 요런 스텝하고 틀고가 이거 틀기 전에 무게중심이 봐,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있는 상태잖아. 안 틀린 상태에서 몸부터 틀고 스텝을 디디는 거지. 그러니까 발부터 나간다는 소리야. 발부터. 동작이 스텝 무게를 싣고 나서 그 동작을 만들고 다른 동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래 되면은 걸어갈 때, 아, 요거 다음에 나오나?
그렇게 스텝을 디딜 수 있어야 돼. 걸어가다가 속도 천천히도 갈 수 있고, 걸어가다가 빨리 누가 부르면 빨리 디딜 수 있잖아. 똑같은 거야. 어떨 때는 빨리 할 수 있다가 어떨 때는 느리게도 할 수 있다가 이걸 컨트롤 해야 된다고. 이거를 급하다고 빨리 나 보여준다.
저래 되는 거지. 그러니까 급하다고 무게를 밸런스를 안 잡고 가면은 급한 넘어지든지, 뛰어갈 때 발이 꼬인다라는 거는 뒷발이 와야 될 타이밍, 앞발이 와야 될 타이밍이 일정한데 무게중심이, 근데 그걸 무시하고 막 발만 먼저 움직이려고 그러면 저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왼발 오른발은 밸런스, 밸런스.
계속 의식해야 돼. 의식, 의식. 천천히 딱, 딱,
요거 한 삼십 분 했다. 삼십, 사십 분 했다. 사십 분.
딱.
안 틀리잖아. 지금 안 틀리잖아. 안 틀리잖아. 실리고 안 틀리잖아. 이게 발을 따라 하려고 그래. 그래서 이해를 해야 돼. 체중을 싣고 몸을 틀고 가려고 하는 방향, 체중을 싣고 그거를 이해해야 돼. 자,
음악 맞춰야 돼.
음악에 한 맞춰놓는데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인데 못 따라오잖아. 아직까지 발부터 먼저 나가지. 발부터 먼저 나가잖아. 그러면 이래 되면 뭉개지는 거야. 스텝, 이걸 보고 스텝이 뭉개졌다 그러는 거야. 따, 원, 따, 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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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핑클, 핑클 스텝 맞네. 이런 식으로.
One, two, two를 안 살려. 그래, 마무리 짓고 one, two, one, two, one,
방금, 방금 요거, 요거 스텝 뛴데도 휘청했지?
Two, one, two, one, two, two, one, two,
봐봐. 방금 휘청했잖아. 무게가 휘청했잖아. 그러니까 균형을 잡아놓고 이동. 균형을 잡아놓고 내가 할 걸 하고 이동. 균형을 잡은 상태에서 할 걸 하고 이동하면은 밸런스가 안 무너져. 이게 리듬이 안 맞고 빨리 움직이려고 하니까 밸런스가 깨지는 거예요.
One,
이건 스텝의 기본이 기본.
Two, one, two, one, one.
꼬이는 거는 이제 변형이 꼬이는 거는 골반은 그대로고 상체는 앞으로 보고 있고 몸, 몸통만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할 때 그런 것들 꼬이는 것처럼 하는 거니까 이것도 디디고 꼬고 디디고 꼬고 꼬고 디디고 꼬고. 봐, 봐, 방금 방금 봤지? 디디고 여기서 꼬아야 되는데 몸통이 그만큼 안 틀리니까 앞에밖에 못 디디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 이건 아이솔레이션도 돼야 되고 하체 아이솔레이션도 돼야 되고 정확하게 밸런스를 잡고 디디고 잡고 디디고 이게 중요한데 요게 아직까지 개념이 어 조금 더 의식해서 몸 장착시켜야 돼. 이거는 이건 장착시켜야 그걸 장착시켜야지 스텝이 돼. 스텝이.
약해. 지금부터 디디를 틀고 나서 디뎌. 틀고 나서 틀고 나서 틀고 나서 확 틀고 나서
틀고 나서 디디고 틀고 나서 디디라 그랬는데 디디면서 틀잖아, 맞지?
왼발 디딜 때
디디면서 틀. 그거는 어느 정도 레벨이 될 때 다 동작이 디디자마자 트는 게 완벽하게 되는 사람들은 틀고 나서 디디고 틀고 나서 균형 잡고 하잖아. 그러니까 안 흔들리지.
확실히 멈출 수 있어야 돼.
내 골반 밑에서 계속 넣으니까.
확실히 딱, 확실히
그렇다고 고, 골반을 벗어나는 스텝이 안 가잖아. 내 골반 여기서 여기까지 골반이 이게 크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거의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안 돼. 그러니까 내 골반 밑에서 노는 거야. 그러니까 축이 흔들리지 않아.
밸런스.
얘는 지금 자기 골반보다 더 넓게 벌리잖아.
그렇지, 그렇지, 계속. 빨리 이제.
그러니까 이게 더 크기 힘든 거야.
균형을 잡고, 균형을 잡아. 내 다리 골반 밑에 항상 스텝은 골반 밑에 유지하려고. 그래. 잘 가봐야지.
그리고 어떻게 골반이 이렇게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이렇게 되지?
골반 이게 항상 아이솔레이션 연습하라고 그랬잖아, 이거.
그러니까 아니 얼마나
계속. 내가 원할 때, 원할 때 하려고.
이거 골반 아이솔레이션 많이 해야지. 왼발 오른발.
이렇게 되지?
이건 매일매일 연습하는 거잖아. 내 축 보면 몸 풀 때 항상 넣잖아, 이 루틴을. 항상 넣잖아, 이거를.
와, 이거 어, 무슨 연습한 것 같아.
아니, 처음에는 뻣뻣했다니까. 근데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정도 되는 거지.
오.
이건 매일매일 했지 나는.
계속, 계속, 계속 쓰니까 이게 근육을 쓰는 줄 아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골반을 왼쪽 오른쪽 위로 올린다 내린다, 골반만 올린다 내린다 되는 거지.
애기들이 다 안다. 애기들은 다 안다. 안 때는 그 자리 유지 못 때는 천천히 안
밸런스가 부족하진 않아. 웨이브 밸런스는. 근데 이제 왼발이냐 오른발이냐 그 구분을 명확하게 구분이 아직까지 깔끔하지 않다라는 거지. 다 봤잖아. 천천히 하니까 다 봤잖아. 이 정도면은 거의 다 받는다고 봐야 되거든. 빨리만 안 움직이면 나쁘지 않다니까.
골반 그렇지. 골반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거 봐봐. 봐봐. 상대는 골반에, 골반에서 무게 왼발 오른발 오른발 남자 왼발 남자 오른발 왔다 갔다 확실하게 해주는데, 여기서는 이거는 무게는 여자 오른발에 받고 골반만 위로 치고 하잖아. 그러면 이거는 리딩 못 받는다고. 상대가 무게중심을 왔다 갔다 해주면 같이 반, 그 반응을 해야 돼. 같이 왔다 갔다 해야지. 저런 식으로 반응해줘야 돼. 그러니까 해석을 잘못한 거지. 보폭이 넓어가지고 휘청휘청 하는 거야. 보폭이 넓어서. 저 정도는 실전에서 받긴 받는데 더 깔끔하게 나오려고 그러면 보폭이 더 줄고 반응해야지. 다른 건 다 받는다니까. 간주. 이게 손목, 손목이 너무 꺾여져 있으면 상대를 잡을 수 있어.
보폭이 넓지. 넓으니까 컨트롤 휘칭휘칭 하는 거예요. 자기 골반 위 간격 정도. 또 확실하게 요 꿍짝 할 때 맞추, 만들어주면은 봐봐. 자, 왼, 오른, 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요거만 확실히 맞춰줘도 모양이 나올 텐데 이쪽, 이쪽으로 안 가잖아. 오른쪽으로 안 가잖아. 왼쪽으로는 갔는데 오른쪽으로도 확실하게. 뭔가 잘했어. 잘했어. 오늘 요까지, 요까지 연습 끝.